학교 종이땡 하고 울리자마자 아이들이 우르르 교실을 나서는 소리가 들렸어. 나는 괜히 가방을 정리하는 척 그 애가 지나가길 기다렸지. 복도 끝에서 그 애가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걸어오는데 눈이 딱 마주치는 거야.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어. 어색하게 웃었더니 그 애도 살짝 웃어주는 거야. 그 작은 미소 하나에 괜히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. 하굣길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후두둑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. 우산이 없는 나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옆에서 그림자 하나가 드리워지는 거야. 돌아보니 그 애가 자기 우산을 살짝 기울여주면서 하고 묻는 거야.
같이 쓸래?
목소리가 빗소리보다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았어. 응? 하고 대답하는데 괜히 어깨가 닿을 듯 말 듯 평소보다 더 가까이 붙게 되는 거리에 심장이 두근거렸지. 빗소리 속에서 서로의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. 괜히 어색해서 고개를 돌리는데 팔이 스치면서 그 애 손이 내 손등에 살짝 닿는 거야. 뜨거웠어. 비 때문인지 아니면 그냥 내 손이 뜨거워진 건지 모르겠어.
비 많이 오네.
그 애가 먼저 말을 걸었어. 응, 갑자기 와서 놀랐어. 시시콜콜한 대화였는데도 귓가에 맴돌았지. 짧은 횡단보도를 건너는 시간이 왜 그렇게 길게 느껴지던지. 목적지에 다다르자 어색하게 고마워 하고 헤어졌어. 우산에서 벗어났는데도 어깨가 축축한 건 비 때문인지 아니면 아까 닿았던 그 온기 때문인지 헷갈렸어. 집에 가는 내내 빗소리보다 그 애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고 다음엔 언제 또 이렇게 마주칠까 괜히 기대하게 되는 거야. 비 오는 날이 이렇게 달콤하게 느껴진 건 처음이었어. 이게 바로 썸이라는 걸까? 풋풋하고 간질간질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비가 와도 마냥 행복했던 날이었어.
현우 터짐, 빵 터짐 한조각. 구독 부탁해요.